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회데이터연구소의 김진양입니다. 오늘은 넘버즈 212호인데요. 이번 212호에서 다룰 주제는 Z세대입니다. 저희가 세대 구분을 많이 하고 있죠. 다양하게요. 보통 X세대 혹은 밀레니엄 세대, MZ세대 이렇게 얘기하는데, MZ세대를 이제 구분해서 밀레니얼 세대하고 이제 Z세대라고 나눕니다. 흔히 이제 Z세대는 1990년대 중반에 태어났고 그때부터 시작해서 2000년대 중반까지 태어난 요 세대를 이제 흔히 Z세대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나이로 따지면 요 10대 중반부터 현재 20대 중반 정도 되는 요 연령대가 이제 Z세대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Z세대의 특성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Z세대가 스스로 생각할 때 자기들이 어떤 특성을 갖고 있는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그래프에서 보시면요. 지금 다양성, 그러니까 Z세대는 스스로 다양성을 추구하는 세대다. 그런 성향을 갖고 있다. 이렇게 응답한 비율이 64%였고요. 그 다음에 자유를 추구한다가 62%, 그리고 어떤 수평적 관계를 추구한다고 52%, 개인적인 이익을 더 앞세운다. 이런 비율이 52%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놓고 보면 Z세대 특성은 크게 보면 두 가지로 나타낼 수 있는데요. 다양성과 자유, 즉 자기 자신의 개성을 표출할 수 있는 그런 성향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수평적이고 개인 이익 추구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집단의 어떤 권위라든지 이런 거에 복종하기보다는 수평적 관계를 맺고 그 가운데서 다른 사람들의 어떤 요구사항이 아니라 나의 이익을 집단의 이익보다 더 앞세우려고 하는 이제 이런 성향들을 보이고 있는 거죠. 그래서 크게 보면 이런 두 가지 성향이 Z세대의 특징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는 Z세대 스스로 자기인식, 그리고 Z세대보다 위세대가 Z세대를 어떻게 바라보는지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그래프에서 보시면 Z세대는 스스로 우리는 수용적이다 이렇게 응답한 비율이 39%입니다. 그런데 반해서 윗세대는 Z세대가 수용적이다 라는 데 대해서는 16%밖에 동의하지 않는 거죠. 무려 23%포인트 굉장히 차이가 납니다. 반면에 Z세대는 스스로를 저항적이다 이렇게 응답한 비율이 25%밖에 안 되는데 윗세대가 Z세대를 바라볼 땐 Z세대가 52%가 나 저항적이다라는 데 동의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Z세대는 스스로 우리는 저항적이 아니야 이렇게 응답하고 있는데 비해서 윗세대는 Z세대는 굉장히 저항적이야 이렇게 응답을 하고 있는 거죠. 굉장히 인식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Z세대는 스스로 즉흥적이다 이렇게 응답한 비율이 42%인데 윗세대는 Z세대가 즉흥적이라 보는 비율이 58%였고요. 그리고 개인 이익 추구 부분도 Z세대의 자기인식보다 윗세대의 Z세대 인식이 훨씬 더 높았습니다.
이렇게 보면 Z세대가 스스로의 자기 인식 그리고 윗세대가 Z세대를 바라보는 인식에서 굉장히 괴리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요거는 저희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느냐? 윗세대가 Z세대를 오해하고 있느냐, 아니면 Z세대가 스스로를 좀 자기 실상과 다르게 어떤 그런 스스로 이해하고 있느냐, 이렇게 볼 수 있겠지만 어떤 게 더 중요한 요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중요한 거는 Z세대와 윗세대가 Z세대를 바라보는 인식에서 굉장히 차이를 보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윗세대의 인식이 어떤 프레임에 의해서 Z세대를 바라보는 측면이 있다고 그렇게 저희가 봐도 충분히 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뒷부분에서 다시 한번 언급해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측면에서 Z세대의 자기인식과 윗세대의 Z세대 인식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순응적인 측면입니다. 즉 규범을 준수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폐를 끼치는 행위를 자제한다에 대해서 Z세대는 59%가 아, 우리는 그래 라고 이제 인정하고 있었습니다. 반면에 윗세대는 24%만이 그렇게 이제 보고 있는 거죠. 앞에서 보신 것처럼 윗세대는 Z세대가 굉장히 저항적이다라고 보고 있는데 바로 그런 인식이 여기에 반영된 걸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박애, 가까운 사람과 집단에 대한 사랑이나 책임감을 갖고 있다. Z세대는 50%가 아, 우리 세대는 그래요 라고 응답을 하고 있는데 비해서 윗세대는 Z세대는 그렇다라고 응답한 비율이 18%밖에 되지 않습니다. 굉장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반면에 쾌락은 Z세대는 우리는 쾌락을 추구해 라고 응답한 비율이 20%인데 윗세대는 37%가 Z세대는 쾌락을 추구한다고 응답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윗세대가 보는 것보다는 Z세대는 스스로가 굉장히 순응적이고 그리고 사회의 어떤 사회 규범에 맞춰가려는 성향을 보이고 있는 데 비해서 윗세대는 Z세대가 그렇지 않다고 보고 있고 그리고 굉장히 쾌락을 추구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그런 인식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는 Z세대가 사회를 어떻게 바라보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Z세대가 사회를 바라볼 때 우리 사회는 평등한 사회다라고 하는 데 대해서는 11%만이 동의하고 있고요. 71%가 동의하지 않고 있습니다. 즉 Z세대는 우리 사회가 굉장히 불평등이 만연한 사회, 불평등 구조가 심화된 사회를 이제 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나의 이익이 사회 이익보다 중요하다에 대해서 Z세대는 37%가 동의하고 있고 동의하지 않는 비율은 26%입니다. 그러니까 Z세대는 나의 이익이 사회 이익보다 중요하다고 응답한 비율이 더 높은 거죠. 그럼 왜 이런 현상이 벌어졌을까? 기본적으로 Z세대는 우리 사회가 불평등한 사회이기 때문에 이 불평등한 사회 속에서 나의 이익을 추구하지 않으면 내가 계속 손해를 볼 수밖에 없다는 그런 인식을 갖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어떤 그 불평등, 불공정 이런 구조가 심화된 사회 속에서는 개인의 이익이 추가가 되고 있고 만인 대 만인에 대한 투쟁이 벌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측면들이 Z세대가 행복한 삶을 위해서 어떤 요소가 가장 필요하냐라는 응답에 대해서도 비춰지고 있습니다. 행복한 삶을 위해선 소득 재산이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응답한 비율이 32%였고요. 정신적인 건강이 중요하다 이렇게 응답한 비율은 20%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무려 한 12%포인트 정도 차이가 나는 거죠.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Z세대가 놓인 그 처한 현실이 Z세대로 하여금 돈이나 물질을 추구하게 되고 나의 이익을 더 중요시하게 되는 것으로 Z세대를 몰아가고 있는 것이지, Z세대 자체가 본질적으로 어떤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려는 그런 성향을 갖고 있는 것은 아니다. 즉 Z세대 현재 성향은 사회 구조적인 어떤 영향 속에서 나타난 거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런 현상을 글로벌 Z세대하고 비교해봐도 저희 한국의 어떤 Z세대의 특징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 Z세대 가운데에서 관심사가 뭐냐라고 물어봤을 때요, 생계비에 대한 관심이 제일 높다 이렇게 응답한 비율이 48%입니다. 그 다음이 실업이고 사회 분열로 나타납니다. 글로벌 Z세대에게 똑같은 질문을 던졌는데요. 이때 생계비라고 응답한 비율이 제일 높긴 하지만 그러나 그 비율은 35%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볼 때 전 세계적으로 Z세대는 생계비에 관심이 제일 많다고 하지만 한국 Z세대가 글로벌 Z세대보다 더 생계비에 대한 중요성을 더 많이 부여하고 있는 겁니다. 이건 그만큼 한국 사회가 20대로 하여금 20대에 처한 현실이 자기들에게 굉장히 불리하게 놓여져 있다. 그리고 이 가운데에서 내가 나를 이익을 추구하지 않으면 누구도 나를 지켜줄 수 없다. 이런 인식이 다른 나라의 어떤 Z세대보다 더 강하게 형성되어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212호 설명드렸는데요. 몇 가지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앞에서 강조드렸습니다만 기성세대와 Z세대에서는 Z세대에 대한 인식에 굉장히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을 때 일종의 프레임으로 작동하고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중앙대 사회학과 신진욱 교수는 그런 세대는 없다라는 책에서 이 현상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런 세대론의 문제점은 뭐냐면 어떤 세대의 특정 집단의 특징을 세대 전체의 특징으로 그렇게 환원시키는 그런 성향이 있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즉 무슨 말씀이냐면 윗세대가 바라볼 때 Z세대의 모습이 Z세대 가운데 일부에 국한된 모습인데 기성세대는 이거를 Z세대 전체의 모습으로 그렇게 오해하고 있고 그런 세대론 가운데 이걸 확산시키고 있다는 거죠. 이런 문제가 발생이 되면 세대 간의 갈등이 나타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그 윗세대가 바라볼 때 Z세대는 좀 외계인과 같은 그런 성향으로 이제 바라보게 되는 겁니다. 쟤들은 우리하고 너무 달라. 이런 식을 갖다 보니까 Z세대에 다가가기가 굉장히 두려워지게 되는 거고 그들과 소통하려는 노력 자체를 포기하게 되는 거죠.
중앙대 신진욱 교수와 같은 비슷한 논지를 피는 그런 또 책들도 있습니다. 바비 더피가 지은 세대 감각이라는 책도 있는데요. 이 책은 세대 간의 이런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하는 건 실증적인 자료, 데이터를 통해서 논증하고 있는데 굉장히 재미있는 논지를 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교회에서는 이 Z세대를 어떻게 접근해야 되느냐? 너무 Z세대를 유형화시켜서 생각하지 마시고 이들과 어떤 생각과 경험을 공유하는 방향으로 넓혀가야 될 것입니다. 이렇게 이들과 대화하고 이들과 경험을 공유할 때에 바로 Z세대를 이해할 수 있고 그것이 교회 내에서 세대 간 통합을 이룰 수 있는 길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이런 세대별 특징을 너무 과도하게 인식하지 마시고요. Z세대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들과 직접적으로 부딪히는 이러한 노력들이 교회 내에 필요하다고 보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넘버즈 212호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주에 213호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